일타강사 복쌤의 안경사 국가고시 개념정리. 오늘은 경선 그리고 축 그리고 이제 keratometer 각막 곡률값에서 등장하는 골뱅이라고 적혀 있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떻게 생각하면 잘 아시는 분들은 매우 간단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은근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걸 무조건 외우려고 하시다 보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짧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정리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우선 경선과 초선에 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우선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쓰는 용어는 강주경선, 약주경선 이 얘기에 대해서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경선이라는 말은 우리 안경 렌즈나 눈 또는 이거를 광학 파트에서는 안광학계라고 하죠. 이런 등에서 빛을 굴절시킬 수 있는 파워, 즉 굴절력을 가지고 있는 물질, 뭐 안경 렌즈든 눈이든 굴절력을 가지고 있는 매질에서 그 굴절력을 가지고 있는 방향 또는 방향선을 우리는 경선이라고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구면 렌즈 같은 경우는 구면 렌즈 같은 경우라고 하면 모든 방향의 모든 경선의 굴절력이 동일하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고, 뭐 원주 렌즈나 토릭 렌즈 같으면 모든 방향 경선별로 굴절력이 다르다. 그리고 원주 렌즈는 축 방향의 굴절력이 제로이다. 이렇게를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굴절력을 가진 방향선을 우리가 이제 경선이라고 하고, 그러니까 실제 굴절력이 있는 곳이죠. 예를 들면 이렇게 여기 마이너스 1디옵터, 여기 마이너스 3디옵터가 있다. 여기가 0축, 180축, 90축이라고 있으면 0축과 180축은 0축과 180도 경선은 마이너스 100디옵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90도 경선은 마이너스 3디옵터 굴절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경선이라는 뜻이고요. 주경선은 무엇이냐면 이 경선들 중에서 서로 90도를 이루는, 서로 수직관계를 이루고 있는 두 가지의 경선을 말하고요. 무조건 90도만 이루고 있다고 다 뽑는 건 아니고요.
일반적으로는 가장 약한 것과 가장 강한 굴절력 가진 것을 두 개를 뽑습니다. 그래서 얘를 두 개를 뽑아서 우리는 주경선이라고, 경선들 중에 핵심이 되는 경선이다 이런 얘기고요. 관계는 서로가 90도를 반드시 이루고 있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뭐 45도 경선이 뽑혔다라고 하면 135도 경선이 되어야 될 거고요. 180도 경선이 뽑혔다라고 하면 90도 경선이 되어야겠죠. 우리가 굴절력 표기할 때는 180도 이상을 쓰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표시돼야 되고, 주 경선들 중에 가장 약한 게 있고 가장 강한 게 있다고 했으니까 가장 강한 거는 강하다 그래서 강주경선, 약한 거는 약주경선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주경선 중에서 가장 강한 거, 약한 거 이렇게 표현하고요. 얘를 왜 잘 보셔야 되냐면 보통 강주경선, 약주경선은 보통 우리가 눈을 가지고 눈의 굴절력을 가지고 표현을 우리가 합니다. 안과학계에서는, 그러니까 저희가 배우는 과목 내에서는 눈을 기준으로 모든 걸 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의 굴절력에 따라서 교정하는 렌즈의 도수가 바뀌는, 굴절력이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눈이 기준점이죠. 그러니까 강주경선, 약주경선을 따질 때는 눈의 굴절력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지 교정 렌즈의 굴절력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다. 교정 렌즈 굴절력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뭐 마이너스 3디옵터, 마이너스 1디옵터 있으면 얘는 눈으로 보면 63디옵터, 얘 눈으로 보면 61디옵터라 렌즈로 보나 눈으로 보나 똑같지만, 강주경선 표현이 똑같지만 이런 경우 플러스 3 플러스 1이라고 돼 있으면 교정렌즈 굴절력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숫자만 렌즈 굴절력만 보면 얘가 강주 같죠. 하지만 눈으로 보면 얘는 50 플러스 57디옵터가 있으니까 두 개 더해서 60이 되고, 얘는 플러스 59디옵터가 있으니까 두 개에서 60이 되면 눈을 따지면 수평이 강주경선이 돼버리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원시에서 플러스 렌즈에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눈의 굴절력을 따져서 해야 된다. 외우기 싫, 뭐 이해하기 싫고 외우고 싶다 그러면 근시는 센 거, 원시는 약한 거, 또는 뭐 마이너스 쪽으로 큰 쪽이 강주경선 이렇게 외우는 방법도 있긴 합니다. 이거는 개별 선택이고요. 어떻게 하시든 개별 선택에 따라서 이해하는 게 좋으신 분들은 이해하시고, 나는 이해 못하겠다 무조건 외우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외우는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우리가 쓰고 있는 토릭 원주 렌즈는 정난시만 교정할 수 있고, 정난시는 두 주경선이 수직 90도를 관계를 이루는 난시안을 정난시라고 하고, 저렇지 않은 부정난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쓰고 있는 안경 렌즈로는 교정할 수가 없다 라는 거. 자, 이번에는 초선에 관해서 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빛이 안경 렌즈든 눈을 하나 렌즈로 봤을 때 이런 굴절력을 가진 애를 통과하게 되면 굴절을 하겠죠. 뭐 반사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눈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굴절한다고 했을 때 굴절 후에 모이게 되는 한 점을 우리는 초점이라고 하죠. 초점, 빛이 모이는 초점. 모든 경선의 굴절력이 동일한, 즉 구면일 경우에는 한 점에서 초점을 모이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정시의 초점은 중심화라는 거 알고 있죠. 망막의 중심화. 여기 한 점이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상이 되어야지만 우리는 깨끗한 상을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우리가 앞에 봤던 난시가 있어가지고, 즉 경선별 굴절력이 다른 경우 얘를 난시라고 하죠. 난시가 있다 보면 한쪽은 뭐 63에 가고 한쪽은 61에 가고 뭐 한쪽은 57에 가고 이런 식으로 경선별 굴절력이 달라져 버리면, 즉 난시안이 있다고 했을 때는 굴절력이 한 점에 모이지 못하죠. 여러 점에 모이죠. 그러다 보면 여러 점에는 그 포인트에선 점이지만 그 포인트를 벗어난 곳에서는 점들이 늘어나 있습니다. 형성되는 초점에 나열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이것을 우리는 선의 형태로 표현을 하죠. 우리가 코마 수차 얘기할 때도 점들이 이렇게 생선 꼬리 모양으로 늘어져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이렇게 점들이 늘어져 있습니다. 그 초선 방향으로, 경선 방향으로 늘어져 있는데, 우리는 이걸 가지고 검사할 수 있는 방사선 지표가 이런 식으로 선으로 된 지표를 가지고 질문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선의 형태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점에 나열된 모습이지만 우리는 선의 형태로 또는 타원, 럭비공 모양이 세로로 길다, 가로로 길다, 뭐 대각선으로 늘어져 있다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이거를 우리는 초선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점이 되지 못했을 때 초선이 만들어지게 된다 라는 거고, 초선은 마찬가지로 강주경선, 약주경선처럼 두 가지만 우리가 따질 거고요. 전초선과 후초선인데 말 그대로 앞에 있으면 전, 뒤에 있으면 후입니다. 여러분이 그림 그릴 때는 망막 각막 쪽에 가까우면 전초선, 망막 뒤쪽으로 걸리면 후초선, 또는 이런 평면 그림 그릴 거기 때문에 왼쪽에 있으면 전초선, 오른쪽에 있으면 후초선, 두 개 중에 이렇게 구별하셔도 되고, 어쨌든 앞쪽에 가까운 게 전초선이 되는데, 초선 중에서 강주경선에 의해 만들어지며 앞에 위치하는 초선을 전초선이라고 하는데, 강주경선 때문에 만들어지지만 방향은, 전초선의 방향은 약주경선의 방향과 동일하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외우겠죠. 경선과 초선은 수직 관계를 이룬다. 수직을 이룬다. 이렇게 외울 수도 있겠죠. 얘가 강주경선과 전초선은 수직 관계를 이룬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 왜냐하면 강주경선이 만약에 아까 그림처럼 여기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면 여기가 눈으로 63디옵터, 눈으로 61디옵터잖아요. 그러면 얘는 망막이 60디옵터 정시안이니까 정시라고 했을 때 얘는 63에 가서 포인트를 맺을 거고, 이 녀석은 61에 가서 포인트가 될 겁니다. 되는데 63 입장에서 보면 61이 아직 점이 되기 전이죠. 그러면 점들이 늘어나 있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점들이 늘어난 걸로 보일 거고, 61 입장에서, 61디옵터 입장에서 보면 63이 다시 퍼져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세로로 이렇게 늘어난 것처럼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방향이 만들어주는 애랑 같은 게 아니고 만들어주는 애는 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들어주지 않는 애랑 같을 수밖에 없다. 물론 제 설명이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면 훨씬 쉬워집니다. 그리고 후초선은 약주경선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약주경선에 의해서 또는 강주경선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뜻이 얘들이 점이기 때문에 나머지가 선으로 보인다 이겁니다. 그래서 점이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고요. 뒤에 위치하는 초선이고, 후초선은 강주경선의 방향을 알려준다. 요거를 또 이렇게 알고 있으면 방사선 시편 문제 풀 때 굉장히 유리해요. 자, 이래서 경선과 초선의 이론적인 내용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 수평이 강주경선이고 수직이 약주경선일 때 얘가 수평, 얘가 수직이겠죠. 수직이라고 했을 때 전초선은 강주경선이 여기서 지금 점이 됐어요. 근데 약주경선은 점되기 전이라 쭉쭉쭉쭉쭉 점들이 늘어나서 전초선은 세로로 보인다. 약주경선이 수직이었는데 전초선도 수직이다.
그 다음에 약주경선이 후초선 맺히는 위치에 가서 점이 되지만 강주경선은 이렇게 다시 퍼져나가기 때문에 바로 점으로 보인다. 수평이다. 얘도 수평이다. 그러면 방향이 어떻게 같은지 알겠고, 전초선과 후초선 딱 가운데 있는 중간 부위에 있는 것이 최소 착란원. 착란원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작은 걸 우리는 최소 착란원이라고 하고, 얘는 전초선과 후초선의 사이에 딱 중간 포인트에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초선과 후초선 사이 간격은 난시량이라고 할 수 있죠. 이거 두 개 차이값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난시량, 그리고 안경광학 책 가면 스텀의 간격, 이렇게 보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표현법이 여러 개 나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 같은데, 자, 여러분 처방전 보다 보면 또는 콘택트렌즈 문제 풀다 보면 이런 식의 처방을 많이 보게 될 텐데, 지금 AX, axis라고 적힌 부분이 있고 이렇게 골뱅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얘가 가진 의미가 뭐냐면 axis라고 적혀 있으면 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축이라는 의미를. 근데 골뱅이는 경선이라는 의미를 우리가 가지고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그림으로 그려서 보면 편한데, 얘를 십자 크로스로, 굴절력 크로스로 그려보면, 자, 여기에 마이너스 2디옵터, 이걸 그리시는 걸 연습하셔야 되고, 추가로 여기에 마이너스 3디옵터가 있다 뜻이죠. 이렇게 되는 거고, 밑에 거도 그리면, 자, 90, 이거는 CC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90도에 제로가 있고 마이너스 3이 여기 43디옵터. 그 다음에 얘는 여기에 44디옵터가 있다라는 이 뜻입니다. 이거 축방향의 굴절력 제로여야 되니까 CC 표현일 때. 자, 이렇게 되는데 똑같이 적혀 있는 것 같지만 지금 AS랑 골뱅이만 바뀌었는데 얘를 그림 그리면 여기에 43디옵터, 여기에 44디옵터, 위치가 아예 바뀝니다. 지금 얘는 90도 경선에 얘가 있다라는 거, 180도 경선에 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경선이 뭐였냐면 굴절력을 가진 방향선이라고 했으니까 180도 굴절력의 180도 경선에는 이 굴절력이 와야 돼. 90도 경선에는 이 굴절력이 와야 돼. 이런 뜻입니다. 서로 완전 축이 반대죠. 위치가 반대죠. 굴절력 위치가.
그래서 콘택트 렌즈 풀 때 AX 골뱅이 두 가지로 나오는데 문제 보실 때 이 부분 헷갈리지 말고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맨날 Axis 축 AX 익숙돼 가지고 반대로 적어버리면 틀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사소하지만 단순하지만 생각보다 틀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아직 시간이 좀 있을 때 한번 언급 실수 안 하도록 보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간단할 수도 있지만 많이들 실수하는 경선, 축, 골뱅이 표현에 대해서 잠시 봤고요. 이런 사소한 것들을 실수 안 하는 것 연습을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국시에서 합격 안정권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직 한 100일 정도 남았으니까 충분히 여유를 충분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하시면 합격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합격하는데 복쌤TV가 필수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됐으면 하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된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대화하고 질문, 여러 사람들의 질문을 받고 싶고 정보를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오픈톡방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보시면 되고, 오픈톡방 참여 코드는 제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나와 있으니까 거기서 보시고 입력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복쌤TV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